반갑습니다. 로또배기입니다. 927회 로또 분석 및 예상수 보충자료 때문에 다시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이번 주 <laughs> 바쁘기도 바쁘네요. 바쁜데 여러분들 자주 찾아뵙네요. 그죠? 자, 우리 목표를 한번 힘차게 외치고 보충자료 시작하겠습니다. 로또 1등 한방에 가자! 이번 주 주인공은 여러분이고 저 로또배기입니다. 926회 당첨번호는 저번 영상과 같이 10번, 16번, 18번, 20번, 25번, 31번, 보너스볼 6번이 출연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보충자료를 왜 찾아뵙고 인사드렸냐면요, 저도 제 영상을 올리고 나서 한 번 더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뭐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를 알아보려고 보거든요. 보는데 따로 제가 뽑아드린 예상수가 너무 너무 작게 제가 적어드렸고, 그 다음에 뭐 제대로 제 글씨가 워낙 천재필이라서 <laughs> 여러분 보시기에 애로사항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따로 이렇게 보충자료를 만들면서 또 다른 자료도 제가 이제 다시 만들었어요. 원래 다 있었는데 뭐 뽑아낸 거죠. <laughs> 자, 그러면 보충자료 제가 따로 예상수 뽑은 거 공개하겠습니다. 단번대 두수입니다. 8번, 9번, 10번대 11번, 15번, 19번, 20번대 21번, 27번, 29번, 30번, 30번대 32번, 33번, 36번, 37번, 38번, 40번, 그리고 40번대는 45번입니다. 저번 주 곱당에서 나왔습니다. 그죠? 25번, 31번이 출연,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는 요 곱당 중에 뭐 31번이 2월 될 것 같다 그러면 31번이랑 뭐 다른 한 수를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봤을 때 이 곱당에서 확률이 제일 좀 어느 정도 높다고 생각되는 거는 요 33번이랑 그 다음에 18번 이후수 19번도 있고요.
그 다음에 10번 유수 9번도 있고, 곱당 번호 잘 확인하시고, 뭐 제가 뭐 추천드리는 이 곱당 번호가 아니더라도 혹시나 뭐 할 게 있으면 곱당에서 다른 번호 눈에 보이시는 것 뽑아내서 로또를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정반 합일, 이번 주는 이만큼 몰렸어요. 그죠? 10번, 16번, 18번, 20번, 31번 이렇게 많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20번이 떨어져 있는데, 그렇다는 거는 20번 주위에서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26번부터 요 라인, 요 라인하고 요 라인, 요 동그라미 잘 보셔 가지고 꼭 당번을 뽑아내서 상박하시길 바랍니다. 요래 몰렸기 때문에 정반 합일 법칙에 따라 또 흩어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면 3반이 되겠죠. 그러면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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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요거는 아마 여기서는 요 주위수 뭐 한두 수 나오고 나머지는 뭐 따로 여기서 강력하죠. 30번도 있고 29번도 있고 뭐 37번도 있고요. 요 39번도 있네요. 39번 요거는 원래 2월이 잘 되는 수예요. 39번을 보여서 이번에 39번 2월 될 거라 생각했는데 39번 2월이 안 됐어요. 한 주 쉬고도 나오는 번호니까 요 라인 가로 6라인이죠. 가로 6라인 요거 잘 보셔가지고 여기서 당번을 뽑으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여기서도 뽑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자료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AC값, 합계, 홀짝, 상수 2월, 그 다음에 끝수를 분석하는 건데요. 926회는 AC값이 7이 나왔어요. 7이 나오고 합계는 120, 그리고 홀짝은 2대4. 제가 4대2, 3대3 추천드린다 했는데 2대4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2대4가 똑같이 2대4 2월이 됐어요. 그리고 뭐 상수는 없고요. 2월 된 것도 없어요. 0끝이 두 수가 나왔고요. 1끝이 한 수가 나왔고 5끝이 한 수, 6끝이 한 수, 8끝이 한 수가 나왔습니다. 001568. 그러면 여기 없는 끝수를 한번 볼까요? 2번이 있겠고요. 3번, 4번, 그리고 7번, 9번, 요 다섯 끝수가 되겠네요. 요 다섯 끝수에서 다는 안 나오겠지만 요거 중에 보시는 수 있으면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한번 볼까요? 926회는 애쉬값이 7이 나왔어요. 925회는 8이 나왔고요. 924회는 7이 나왔어요. 그리고 923회 8이 나왔고 922회 8이 나왔습니다. 921회 10이 나왔고 920회 8이 나왔습니다. 919회는 10이 나왔고요. 918회는 8이 나왔습니다. 917회 드디어 애쉬값 9가 나왔어요. 그럼 지금 없는 수가 뭐죠? 애쉬값이? 그 애쉬값 5라든지 뭐 4라든지 이런 건 정말 드물고요. 거의 6, 7, 8, 9, 10 위주로 나옵니다. 보니까 애쉬값 8이 많이 출몰했네. 그죠? 10주 동안. 그럼 7이 나왔어요. 7, 8, 7, 8, 8, 7, 8, 7, 8. 그러면 뭘까요? 아마 927회는 그래도 확률상 많이 안 나오는 수, 많이 안 나온 수, 애쉬값 9, 9나 10 추천드립니다. 요거 맞춰서 합계를 하시고요. 합계로 봤을 때는 120이 나왔어요. 그죠? 120이 나왔다는 거는 역시 정반 합일의 법칙에 따라 낮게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춰주기 위해서 161 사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홀짝으로 보시면 926회 2대4, 925회 2대4, 924회 3대3, 923회 4대2, 922회 4대2, 921회 3대3, 920회 3대3, 3, 3, 2월, 4, 2월. 그러면 빠진 수가 뭘까요? 빠진 홀짝. 제 예상수로 봤을 때 아무래도 짝보다는 홀이 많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이번에는 4대2 혹은 3대3 밀어붙일만 하죠. 근데 간혹 지금 5대1이라든지 1대5라든지 이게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그죠? 또 뒤통수 쳐가지고 5대1이나 1대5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laughs> 근데 가장 제일 많이 나온 수는 3대3 요 홀짝 비율이니까 요거 위주로 하되 간혹 요렇게 한번 맞춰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상수가 3주 동안 안 나왔어요. 지금 그럼 상수를 보시면 11, 44, 22, 33. 오, 그러면 제 예상수를 보니까 3대 3이 있고 22는 없네요. 그러면 이번에는 한수, 상수, 한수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자료를 또 보겠습니다. 네, 이 자료는요, 제가 친한 수끼리 모아둔 자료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6번이 나오면 18번, 그 10번, 그렇죠. 18번, 31번. 그렇죠. 여기 보이네, 그죠? 이 자료는 고급 자료인데요. 여러분들께 제가 공개를 합니다. 원래는 제가 따로 해갖고 왜 제가 올려드리는 예상 뽑아드리는 수 있죠. 여기를 토대로, 이 자료를 토대로 제가 추출해서 구독자분들께 영상을 번호를 뽑아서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 또 우리 로또배기를 믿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공개를 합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6번 했을 때 18번, 31번 나왔습니다. 그죠? 이번 주 나왔었죠? 그리고 10번대를 보시면 16번 보이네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16번을 보시면 여기도 10번이 보이네. 그죠? 그리고 18번을 보시면 쭉 가갖고 6번이 보이고요. 31번 있네요. 그죠? 요렇게. 그럼 20번도 보시면요, 쭉 가면 31번이 보입니다. 그리고 25번도 있네요. 이렇게 출연합니다. 그죠? 신기하죠? <laughs> 그 다음에 25번을 보시면 여기도 연결되는 수가 20번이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31번을 보시면 10번 바로 나오고요. 아이고, 선풍기를 틀어놔 가지고 <laughs> 바람이 자꾸 방해를 해요. 자기도 같이 함께 하자고. <laughs> 31번, 20번, 18번, 18번, 18번. 31번은 18번하고 굉장히 친하네요. 그죠? 6번, 18번도 그렇고, 그렇네요. 이처럼 이렇게 제가 해드린 거, 그럼 이번 주 만약에 또 뭐 20번 2월 된다, 25번 2월 된다면 33번 보입니다. 그죠? 33번 보이고 19번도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게 로또를 이렇게 조합할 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예상수도 뽑아드릴 때 이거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사진 뭐 캡처 하실 분들은 이렇게 캡처 하시면 됩니다. 예. 이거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네. 저 로또배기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다 만들어 놓은 걸, 정말 이거 고급 자료죠? <laughs> 하지만 저 이렇게 아낌없이 주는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927회 정말 이번 주는 1등 합시다. 1등 진짜 진짜 로또 한방에 1등 갑시다. 이번 주 주인공은 여러분과 저 로또백입니다. 예, 같이 대박 나자고요. 번호를 잘 뽑으셔가지고 이번 주 초 대박 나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럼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코로나가 정말 정말 진짜 코로나가 진짜 아유 진짜 코로 빠져나와가지고 없어지면 좋은데 자꾸 코로 들어와가지고 사람들 갖다가 그렇게 괴롭히고, 저도 아기를 키우는 입장인데요. 우리 아기가 너무 걱정되고 지금 또 아이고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뭐 어머니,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어머니 분들이 계실 수도 있죠. 그죠? 정말 제 와이프도 어린이집에 9월 6일까지 휴교 아닌 휴교를 지금 하고 있어요. 정말 우리 대한민국 어머니들, 이 전 세계 어머니들 정말 자랑스럽고요. 정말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 우울증 걸리지 마시고요. 우울증 뭐 우울할 때는 유튜브 보시면 개그콘보다 더 재밌는 개그 뭐 채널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웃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그리고 저 로또배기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존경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927회 로또 한방에 갑시다. 예, 로또 1등 화이팅! 그럼 928회 당첨 번호와 복귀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